자, 목적 Dear future pilot에게, 미래 조종사님들께 We are very excited. 우리 매우 신납니다. 그죠? 그래서 이때 to announce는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의 뭐죠? 까먹었죠? 감정의 원인이야. 알겠어? 자, 알리게 되어서 끊고 that은 접속사 We will offer the summer aviation flight camp. 그죠? 이때 aviation이 항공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때 항공 비행 캠프라는 것을 제공을 하게 되어서 제공을 할 것이다라고 알리게 되어서 신납니다. 자, for students pilot certificate 그랬죠? 뭐에 대한? 자, 이 학생 조종사 certificate 뜻이 뭐야? 면허라는 표현이에요. 또는 뭐 자격증 이런 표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uh, it will be held. 그래서 그것이 개최될 건데 from July twentieth to August third. 그죠? 그래서 자, 칠월 이십일에서 자, 팔월 삼일까지 이천십구 년 at uh, Orion Flight School에서 되겠죠? 자, 이때는 이렇게 해야 되네. 이게 낫겠지, 그지? 얘는 시간, 얘는 장소. 자, 그래서 summer camp가 will include 포함을 할 건데 프로그램을. 그리고 나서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 해석할 때는 그냥 이렇게 쭉 가. 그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participant 참가자들이 can receive a flight instruction. 자, 이 비행의 교육이라는 instruction은 교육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걸 받을 수 있어. From professional pilot. 그렇죠? 전문적인 파일럿들에게. 그 다음에 can receive, go, 그 다음에 and do 이렇게 병렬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할 수 있어? 아이고요. Try 빼먹었네. 그래서 go on field trip 하면 현장학습, 그 다음에 go try flight simulator 하면 비행의 모의 조종장치, 이때 simulator. 자, 그래서 비행 조종장치, 그 다음에 do a lot more. 이때 a lot은 뒤에 있는 비교급 강조해주는 뭐야? 비강, 훨씬이란 표현이 되겠죠? 자, 훨씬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되겠네요. 자, because of the aviation regulation for the student, uh, student pilots. 그렇죠? 그래서 뭐 때문에? 이때 because of 전치사, 그래서 뒤에 명사 나와야 되고, 여기다 because라는 접속사 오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자, 항공 규정, 학생이 어, 조종사에 대한 항공 규정 때문에 그 캠프는 is limited. 어떻게 돼? 제한이 되는데 뭐 할 거로? 참가자들에게 over sixteen years old. 그렇죠? 열여섯 살 이상의 이 참가자들에게 제한됩니다. 자, please see the attached document. 자, 피피 첨부된 문서를 봐라. For registration 등록을 위한 and tuition information. 이때 tuition은 수업료.
자, if you have further questions about, about the camp, 캠프에 대해 더 많은 질문이 있다면 please contact the coordinator. 이때 coordinator는 진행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at 어, 칠일사 삼일이칠 일공공사 이렇게 연락을 하세요. Contact 연락해라 라는 명령문으로 정리하시면 되겠죠? 네, Sincerely, Todd Orion Director 하면 되겠네요.